아니 탑 정글 미드가 다 에이피네? 이럴 땐 위덴 효율이 좋은데. 오랜만에 위덴 한번 가볼까? 강인함이 이십 퍼센트라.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 음. 효율이 좋긴 할텐데. 점 아니지? 오우. 테르를 쓰라고? 이 새끼 또 프리징 할텐데. 벌게 프리징 하고 싶어? 씨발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 이기나 보자. 오늘도 팀운이 아주 기가 막히구만. 집 가는 건가? 집 가네. 아, 근데 위덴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이거. 그래도 가봐야겠다. 아! 잘 가라. 왜 이렇게 빨라? 이걸 간다고 텔 썼는데? 너 뒤졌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주 잘한다, 잘해. 또 뒤졌어? 피 좀만 깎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이 궁 좀 빨리 돌려라. 뭐 십 분 동안 바이가 정글만 돌고 있냐 쟤는. top도 다이브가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잘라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뭔 놈의 레알 바이가 진짜 정글만 도냐? 십 분 동안. 아, 이거만 좀 뜯으면 안 될까?
어, 뭐야, 왜 그거 따라와? 화났나? 야바이 이거 안 돼? 이거 다이버가 나왔네. 그거마저 못하면 진짜. 안 될라나? 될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아직 돈을 안 썼는데. 나 미드 나오면 어쩌려고 그러냐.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드 웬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 정글 뭐냐. 야, 첫공이 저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십일 분 동안 정글만 돌다가 첫공이 저거야 진짜? 얘 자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제압되었습니다.
야, 어제 오늘부터 계속 이렇게 정글이 이게 구댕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야, top을 이렇게 찌발랐는데 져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적이 학살 중.
야, 해라 그냥. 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적이
상대 사 에피가 뭐 어쨌다는 거야? 우리 팀은 올레이디인데. 우리가 뭐 탱커도 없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미드는 딜이 안 나와. 음. 아, 빨리 집 갔다 와서 bottom을 합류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왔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사용 어떻게 못 챙기나, 삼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미포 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자야? 좀 해볼까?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어떤데? 빼. 내가 거들어 가야겠다. 이게 원래 십오 분 서렌파인데 지금 나 때문에 지금 끝까지 어떻게 해서든, 어? 결국엔 저 뒤져?
당했습니다.
아우, 삼용 싸움 해야 되는데 그걸 또 기적고 뒤지네. 아, 나가 뒤져라. 뭘 멘탈 잡고야. 지가 데스 지금 제일 많구만. 여기서 스테라까지 가볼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포탑을 파
그래도 이게 최선이다. 일 대일은 이겨줘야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야. 꼬적대는 거 봐. 따면 좋다. 오, 따야지. 어, 럭스가 얄밉게 좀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오.
적이 학살 중
아, 이 마방만 올려서는 안 되는 게 에이디가 또 개, 개잘 컸네. 아, 이거 가볼까? 나 요새 이게 마음에 드는데. 이걸 가서 좀 흔들어줄 필요성이 있어. 어라. 어, 잘못했어요. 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빨리, 빨리 녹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뻔하지, 뻔하지. 에, 뭐야, 왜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신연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남이. 어? 돈 빼긴 했다. 아우, 도망가겠는데. 어, 제발. 어, 제발. 제발.
와, 씨. 아, 잘 몰아왔는데 아쉽네. 좀만 더 버티면 된 거였는데. 이걸 바로 간다고요? 다이아 한번 해줘라. 다이! 제발! 오호! 바보 같은 녀석. 아니, 얘네 유리한데 정글도 살아있는데 굳이 저걸 도박한다고?
더블 킬.
어딜 도망가니?
학살 중입니다.
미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야, 일로와. 딱대.
마무리.
불안하다. 어, 계속 온다. 아, 이 초 일 초. 아. 와, 조냐가 있네.
적에게 파괴.
하지만 이런 미드 깔끔하게 밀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불알 하나까지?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빼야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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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괜찮은데? 와우! 그렇지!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걸 이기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레알 나 때문에 게임 여기까지 끌고 왔다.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 적을 처치.
음, 캐리라고? 진짜 개싸대기 마렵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안 끝났어? <laughs> 지금 와서 이제 첫 싸우는 거 봐라. 아직 게임 안 끝났는데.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거. 꼬라지 보니까. 아래 밀고 있으니까 물려도 돼, 다. 본대가 물리면 안 된다. 아니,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탑 밀 때까지 좀만 기다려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조금을 못 기다리네. 이러면 얘네 bottom 밀리는데? 야, 미니맵 보고 빠져라. 아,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운영 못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죽더라도 밀어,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미니맵 보면서 딱 빠질 때 빠지고 나처럼
제압되었습니다.
사용 먹으면 되긴 함. 아, 근데 템이 이렇게 가니까 되게 안정적이긴 하네. 야, 너 왜 글로지 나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걔 맛 없는데. 어!
적을 처치.
나쁘지 않나? 아, 까비다.
Triple kill.
잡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은 전설적.
현상도 다 퍼져갖고 이제 똑같네. 똑같은 게 아니라 쟤네가 레벨이 더 높네 이제. 쟤 왜 내절하냐? 좋은 판단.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답답해. 아, 혼자 왜 저거 치고 있냐? 미드 볼라 하면은 한 번씩 잘려주네.
적은 전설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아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에베 애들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바이도 풀템이라 존나 단단하구나 쟤도. 바로 바론 가. 아, bottom 밀리니까 닥치고 바론 가 빨랑. 아, 저 장로 주면 안 되는데? 장로 주고 바론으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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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카실 잡아 내 카실. 좀만 버텨. 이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삼억제 위로. 바이가 풀템이니까 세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Triple kill.
와, 이걸 이기네?
승리.
어, 궁 어떻게 그게 안 맞냐? 야, 이십육 킬 하고 졌어?